바닷속에 살고 있는 우리가 모르는 이상한 바다 생물들을 만나볼까요? 무서운 건가요? 아니야. 그렇게 아주 엄청 많이 무섭진 않아요. 이게 뭘까요? 이건, 자, 지금 채팅창에 맞추신 분 있어요. 이건 바로 칠성장어라고 합니다. 칠성장어라고 불리는 이유는 아가미가 몸에 7개나 있기 때문에 칠성장어라고 불려요. 아가미가 몸에 7개나 있어요? 얘는 원래 장어의 모양처럼 어릴 때는 강의 중류나 하루 이 모래 속에서 이렇게 뻘 속에서 산대요. 지금도 굉장히 바다, 강 밑에 있죠. 그 모래, 그 뻘 속에서 유기물을 섭취하고 사는데 얘의 특징이 바로 얘예요. 빨판. 얘가 이 빨판을 가지고 어떻게 사는지 알아요? 어렸을 때는 순진하게 그냥 막 모래에서 막 진흙탕에서 이러고 살다가 어른이 되잖아? 그럼 이 빨판으로 다른 고기한테 착 붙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빨판으로 다른 고기한테 붙어서 기생해서 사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얘가요, 요 입 중간에 지금 보시면요, 요렇게 날카로운 이게 있는 거 보이시죠? 날카로운 요게 딱 있는 게 보이시죠? 요거를 가지고 꼭 찍은대요. 그다음에 피를 쭉 빨아먹는데. 얘가요, 길게는 1m까지 자라기도 한대요. 이렇게 그 물고기 몸에 붙어가지고 기생해서 산다니까요. 게다가 이 칠성장어의 입 천장과 혓바닥에는 각질치라고 부르는 작은 이빨과 빨판이 있어가지고요. 이 다른 사람의 몸에 붙기가 굉장히 쉬운 거예요. 얘가 어느 정도 사냐면 보통 이 칠성장어는 한 번 태어나면 6년에서 7년 정도 산대요. 그런데 이렇게 흡혈 활동, 그러니까 남의 몸에 붙어가지고 피를 쭉 빨아먹는 활동은 2년에서 3년만 한다고 합니다. 근데 또 얘가 의리는 있다. 애가 끝까지 네 피를 빨아먹진 않아요. 딱 달라붙었어. 그리고 피를 좀 빨아먹었어. 근데 적당히 먹을 만큼 먹으면 알아서 떨어져 나간다고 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빨판 장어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한테 붙어버린 거야. 근데 얘가 이게 사람한테 붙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때 여러분이 이게 무섭다고 막 이렇게 흔들어서 막 떼내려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 지금 요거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더 크게 보여줘야 돼.
이게 동물이 이렇게 무섭다니까? 이 빨판 안에 여러분 지금 보시면 이빨이 송곳니가 나 있잖아요. 그래서 너가 얘를 떼어내려고 막 흔들면 이 송곳니로 얘가 여기를 더 꽉 쥔대. 그래서 굉장히 아프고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입는다고 해요. 내가 이거를 위키피디아에서 봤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그냥? 피 빨아 먹을 때까지? 아따, 애 못됐네. 얘 같은 경우는요, 바다에서 강을 거슬러 올라가서 알을 낳고 다시 자란 후에 바다로 나가는 그런 그 성격, 약간 이런 걸 연어도 이렇게 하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요즘에는 강을 막고 이렇게 뚝이나 댐을 많이 짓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개체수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만나볼게요. 자, 제가 이걸 누가 직접 잡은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또 우리가 영상을 봐야 또 믿음이 가잖아요. 그래서 한 어부분께서 이제 이 물고기를 실제 잡았는데 이 칠성 장어를 같이 목격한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Okay, right in the tub. Paddlefish in this stretch of the river are heavily parasitized by silver lampreys, and so almost every paddlefish we see has numerous fresh wounds, scars, and actual lampreys attached. I think our record is 11 or 12 on
사실 자기네가 이제 어부인데 자기네가 잡는 많은 물고기에 이 물고기가 이렇게 흡혈 활동을 했던 자국들을 많이 볼 수 있었대요.
one fish.
As young, lamprey are blind and toothless.
어렸을 때는 이가 없이 그냥 예쁘게 애기처럼 자란대요. 저렇게 진흙탕에서 자려고요.
They bury themselves river bottom.
그랬는데
When they come out, they're a changed fish.
요게 아가미죠?
Their gill holes are fully formed. They can see, and they've grown a. They even
오, 이거 되게 신기하다, 그치? 자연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have teeth on their tongues,
이게 요 구멍 안에 이빨이 있는 거고요.
so they can rasp into the flesh of their prey and suck blood.
이! 이!
Once attached to a paddle
다시 보자. 빠르다.
Once attached to a paddlefish, they suck out as much as they can.
피를 쫙 뽑아낸대요.
They rarely, if ever, kill the fish, but they leave terrible scars.
그리고 나서 요런 상처를 남겨놓는다고 합니다. 요게 이렇게 피를 빨아먹으면 자국이에요. 허, 이거는 카메라에 붙어있는 장면인가 봐. 우와, 우와, 신기하다.
These beady-eyed bloodsuckers attach to bodies.
와우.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걸 보고 생각나는 영화 하나 없으신가요? 나 이거 보고 생각나는 영화 있었는데. 생각나지 않아요? 그 영화 생각나지 않아? 아니? 난 약간 연가시 같은 게 생각나던데, 연가시. 저게 그냥 피만 빨아먹는 게 아니라 몸속으로 싹 들어간다면 어떨까요? 난 이게 왜냐면 연가시의 영화에서 봐서도 막 사람 몸에 그게 막 들어가, 이렇게 생긴 게 들어가잖아요. 자, 다음 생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디바제시카의 여기 추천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 그래서 이 앞에 만난 이 그 칠성장어가 굉장히 흡혈귀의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다음 만나게 될 그 생물은 이름이 Vampire Squid예요. 자, 영어로 Vampire Squid. 그럼 무슨 뜻일까요? 맞춰보세요. <coughs> 오징어인 것 같은데 맞아요. 흡혈 오징어, 뱀파이어 오징어라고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Vampire Squid. 아주 어두운 심해에서, 심해는 굉장히 빛이 잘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어두워요. 그 어두운 심해에서 잘 적응하기 위해서 푸른 눈을 가지고 있는 오징어입니다. 일명 얘를 뱀파이어 오징어라고 부르는 굉장히 미스테리한 해양생물이죠. 근데요, 얘가요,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니에요. 그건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가 보통 수심 1000에서 4000m 정도에서 서식을 합니다. 얘가 오징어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오징어는 다리가 몇 개죠? 오징어는 다리가 10개예요. 그런데 뱀파이어 오징어는 다리가 8개밖에 없습니다.
얘의 특징은 뭐냐면요. 3억 년 전에, 3억 년 전에, 그러니까 막 지구가 생성되고 막 생명체가 막 있기 시작했을 때 그 처음의 모습과 거의 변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얘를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선생님, 모양이 좀 특이한 것 같은데 뭐 오징어스럽진 않은데. 만약에요, 이 흡혈 뱀파이어 오징어가 적을 만나게 되면 자기의 앞에 있는 이 다리 부분을 쭉 벌리게 되는데요. 이 모습이 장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겉모습으로만 봤을 때는 그냥 순한 오징어인 것 같고 난 이거 손장갑인 줄 알아서 처음에는 손장갑을 이렇게 모아놓은 줄 알았는데 얘가 알고 보면 이 오징어 다리 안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것들을 이 안에 숨겨놓고 있었던 거예요. 꽃다발 같은데요? 내가 화면으로 보여줄게. 그러면 얘가 이걸 왜 하냐? 적을 만났을 때요. 이렇게 자기가 안 또 이렇게 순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가 적이 나타나면 갑자기 헐크가 돼가지고 이렇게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적을 쫓아내는 걸로만 사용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얘가 그렇게 위험한 동물 자체는 아니에요. 최근 그 캘리포니아 연구에 의하면 몸 길이가 30cm 정도까지 자란다고 해요. 그러니까 얘가 그렇게 큰 대형 오징어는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 바다 밑에서 보통 이렇게 물고기들이 살면서 똥오줌 싸잖아요. 요 유기체 물들이 내려가서 얘가 그걸 먹고 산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자, 여러분 영어 한번 해석하고 가실까요? What the vampire squid really eats? 영어로 뭘까요? What the vampire squid really eats? 근데요, 아이리 이아린께서요, 기존 상식을 생각하면 문어인데요. 왜 오징어라고 이름을 지었을까요? 그건 좋은 질문이네요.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이거는 흡혈 오징어가 실제로 먹는 것은?
Squids and octopods, also known as
자, 이건 일반 오징어입니다. 이건 일반 오징어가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cephalopods, use an intriguing variety of feeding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벌려가지고 먹을 걸 가져가죠.
strategies to pursue and capture food. What they all have in common, though, is the fact that they hunt for living prey.
This paradigm has recently shifted with a discovery by scientists at the Monterey Bay Aquarium Research Institute,
자, 이게 아주 최근에 그 캘리포니아에서 지금 연구를 해내고 한 건데요.
MBARI, who studied the feeding habits and behavior of the elusive vampire squid. The vampire squid is an ancient animal that shares characteristics with both squids and octopods. Vampire squid have 8 arms, 2 long filaments and a cloak-like web, but they lack the feeding tentacles used by many squid for capturing prey. When disturbed, they wrap their arms around their body, exposing rows of spiny-looking projections and drastically changing their appearance. Their scientific name, Vampyroteuthis infernalis, was given to them more than a century ago. In all that time, no one knew exactly what or how the vampire squid eats,
이걸 오징어라고 생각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만약에 여러분이 처음 이 모습을 발견했다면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모양을 이렇게 바꾼다고 합니다.
until surprising details on their feeding were revealed in a paper by MBARI researchers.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재 이거는요, 워낙 심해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잘 발견되진 않는가 봐요. 그래서 그래픽으로 다시 복원해낸 것 같습니다.
Using remotely operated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치부를 드러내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요. 참 바다는 신비한 곳이네요. 시카님, 다음에는 거대 해양 어종 좀 해주세요. 한번 그것도 생각해 볼게요. 다음 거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나게 되는 fish가 정말 기가 차죠. 이 동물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못생긴 동물보호협회가 뽑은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 1호입니다. 아니, 무슨 전 세계에 못생긴 동물 협회도 있어. 근데 그 협회가 또 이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을 뽑았어. 뭘까요? <laughs> 이거 1위여도 참 슬프다. 자, 바로 이 동물이에요. 네? 귀여운데요? 괜찮게 생겼는데? 별로 안 못생겼는데? 네, 이럴 줄 알았지. 자, 여러분께 blobfish를 소개합니다. 호주의 태즈메니아 섬의 뉴질랜드 인근 바다의 600m, 1200m 수심에서 살고 있는 blobfish는요, 크기가 보통 30cm 정도? 이 정도의 물고기예요. 이 물고기는 이 부레가 있어요. 부레 옆에. 그래서 부력을 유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에서 잘 뜨고 살 수 있는데, 다시. 이 부레가 부력을 유지하기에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젤리 같은 덩어리로 몸이 만들어져 있어요. 다시 한번, 젤리 같은 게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부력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 물고기의 밀도가 물보다 조금 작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물 깊은 곳에 있으면 얘가 이 모양으로 살아요. 그런데 얘가 물 밖을 나오면 외모가 변합니다. 이렇게요. <laughs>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 와, 가관일세. 왜 못생겼다고 하는지 알겠죠? 아, 뭔가 불만 있는 표정이에요. 근데 얘가 원래 물속에서는 그렇게 못생긴 건 아니야. 근데 얘 몸의 재질과 그 압력 때문에 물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생각에 그냥 불어나는 것 같아, 약간. BJ랑 좀 닮으신 것 같은데요. 이런. 너무 안타까운 거는요. 얘는 물속에서 찍었을 때는 너무나 평범해요. 그렇기 때문에 별 모양의 변화가 없어. 근데 물 밖에 나왔을 때의 사진들만 많아요. 그런데 이거를 또 이제 되게 귀엽게 형상화한 사람들도 있어요. blobfish를 사람들한테 blobfish가 되게 인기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어. 근데 실제 모습은 이래. 이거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인정해야 되나요? 이거는요, 아이들의 동심파괴예요. 엄마가 장난감 가게 갔어요. 애기야, 애기야, 뭐 사고 싶니? 엄마, 나 저 분홍색 사고 싶어요. 너무 귀여워요. 오, 그래, 너무 귀엽다. 그래서 그 인형을 샀어요. 그리고 나서 그 모녀는 집으로 돌아왔죠. 엄마, 엄마, 이 물고기가 진짜 무슨 물고기인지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싶어요. 그래, 이 물고기는 blobfish라고 하니까 인터넷에 뒤져보자. 핵 동심 파괴. <laughs> 핵 동심 파괴. 명란젓일세. 자, 여러분, 이 이름 기억하세요? blobfish라고 합니다. blobfish. 근데 저게 안 터져나간 게 용한 것 같아요. 그쵸? 아, 진짜 근데 약간 좀 징그럽다. 그치? 근데 더 신기한 거는 코주부가 돼. 봐봐, 봐봐, 봐봐. 코주부가 돼, 코주부. 코도 커져. <laughs> 자세히 보니까 신현준 닮았어요. 너 그러지 마라. 신현준 씨 고소한다, 너. 너 요즘 명예훼손죄로 얼마나 연예인들이 많이 고소하는데 너 그러지 마. 악플러 대지 마. <coughs> 자, 이번에는 다음 생물체 만나볼게요. 자, 이제는요, 세 개의 생물체만이 남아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끊고 가고요. 진짜 중간중간 유튜브 영상 만들어야지, 시청자 재밌게 해야지. 정말 힘들게 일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제가 이렇게 힘들어요. 지금 시청자 2,000명 데리고 방송하기도 힘들고, 이걸 우리 편집자가 편집하기 편하게 중간중간 박수 쳐줘야 되는 것도 힘들고, 그런 와중에 여러분은 추천하셨어요? 유튜브 구독은 하셨어요? 이 방송이 재미있다고 생각되시면 디바제시카 쇼킹 탑 10 검색하시면 더 좋은 자료 많아요. 이건 오늘 별로 재미없는 거야. 거 가면 더 재밌는 거 더 많다. 특히 지난번 거 동물들의 짝짓기 캡숑 재밌어.